어? 장모님이 회사에 웬일이세요?
우리 사위 만나러 왔지.
예비 처가 식구들이 회사까지 초장부터 뭔가 쎄합니다.
여보, 우리 곧 결혼하잖아. 그래서 미리 정리하고 넘어가야 할 일들이 있어서 왔어.
준석아, 봤지? 우리 사위가 대기업 사장이라고 했잖아. 내 말이 틀렸나?
그러게요. 누나 정말 복 받았네. 이 사무실 봐봐. 완전 대박이잖아.
탐욕스러운 눈동자를 이리저리 굴리는 처가 식구들. 왜 왔는지 안 봐도 비디오네요.
박서방, 너희들 곧 결혼하잖니? 그래서 우리 집에서 가족회의를 열었어. 혼전협의서를 만들어 왔으니까 잘 들어봐.
네, 들어볼게요.
재혼의 아이까지 딸린 상황이라 웬만하면 다 수용하려는 남편입니다.
자기야, 내가 친구들이랑 잘 만들었으니까 내가 하자는 대로만 하면 돼.
그래, 얘기해봐.
첫 번째, 우리 결혼하면 집은 내 명의로 해줘. 난 초혼이잖아.
맞아요. 그리고 고급 세단 한 대 뽑아야죠.
알겠습니다.
두 번째, 난 요리 포함해서 집안일 하나도 안 해. 사실 못해. 자기 알지?
그래, 내가 하면 되지.
맞아. 우리 미선이는 시집가서 호강하러 가는 거지 가정부 하러 가는 게 아니야.
도대체 왜 이 여자랑 결혼을 해야 할까요? 말리고 싶네요.
세 번째, 우리 애 낳으면 당신이나 시어머니가 키워야 해. 나는 신세대 독립 여성이거든. 애 키우는 건 불가능해.
맞아. 우리 딸이 직장 그만두고 애 키울 순 없지. 그리고 나보고 봐달라고 하지 마. 난 에어로빅 배우러 가야 한다고.
맞아요. 건강관리가 제일 중요하죠.
결혼이 거래는 아니라지만 과연 이 남자는 뭘 얻게 되는 걸까요?
네 번째, 내 월급으론 내 개인 용돈 하기도 빠듯해. 당신이 매달 천만 원 정도 줬으면 해.
이런 사치스런 여자랑 결혼하면 아무리 부자라도 금방 거덜날 것 같은데요.
다섯 번째, 당신 회사 대출이랑 집 대출은 당신이 알아서 갚아. 나는 돈 없어.
맞아요. 이건 미리 확실히 해둬야죠. 모든 빚은 누나랑 상관없다고요.
어, 계속해.
똑똑한 우리 동생. 그럼 여섯 번째, 나는 남사친이랑 매주 클럽 가야 해. 요즘 젊은 사람들 스트레스 많잖아. 풀어야지. 안 그래?
맞아요. 형님, 걱정 마세요. 나도 자주 가거든요. 누나 늦어도 새벽 세 시엔 들어와요.
결혼하면 현모양처가 될 거야. 근데 남사친이랑 클럽 갈 때는 전화하지 마. 이것저것 묻지도 말고 기분 상해.
하, 이런 년이랑 결혼하는 남자가 미친놈 아닌가요?
그리고 박서방, 너희 결혼하면 준석이한테 임원 자리 하나 만들어줘야 해. 아버지가 특별히 당부하셨거든.
형님, 월급은 많고 일은 편안한 그런 자리로요.
네, 그러셔야죠. 혹시 더 있으실까요?
음, 일단 이 정도고 나중에 또 생각나면 추가할게.
그 협의서 좀 줘보세요.
협의서를 받아든 여동생, 분노로 얼굴이 일그러집니다.
이건 완전히 일방적인 노예계약서잖아요. 오빠, 이 작자들 미친 거 아니야?
당신들 덕에 제가 계몽되었습니다.
드디어 한계에 다다른 남편, 그동안 억눌렀던 분노가 폭발합니다.
제가 끝까지 참고 들어준 이유는 단순히 호기심 때문이었어요. 미선아, 너희 집안 개소리 잘 들었어. 집안 전체가 거지근성이 쩔어있네.
맞아요. 집안 전체가 근본도 없고 무식한 데다 탐욕스럽기 짝이 없네. 어디서 개수작이야.
코미디쇼는 충분히 봤어. 미선아, 지금 당장 멍멍이들 데리고 우리 회사에서 나가줘. 새로운 호구 찾아보고. 문은 저쪽이야. 이 쓰레기 포함해서 당장 꺼져.
탐욕이 과해 본전도 못 찾은 가족들 통쾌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